아, 그리고 지금 저 요거 안경 새로 맞췄거든요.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본어 크게 잘하지 않아도 걔네 다 번역기 돌려가면서 해주거든요. 여러분들 아마 서비스에 감동할 거예요.
동그란 거? 이 색깔도 괜찮고.
前は、
この前、若いスタッフさんが若かったんですよ。
はいはいはいはい。
結構イケメン顔。
はいはいはい。
あ、二重で、はい。
はいはいはい。うんうんうんうん。多分今もう小倉に行ってるかもしれないです。
去年の、あ、そうですか。
うん。
去年の10月、10月、10월인가?
12월.
아, 12月頃ここに来たんですね。
12月頃です。うん、空いています。
うん。
12월 15일.
あ、12 月15日。
お電話番号いいです？
010 イソヌ。
010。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12 月にしてもらってますね。
はい、イソヌ。はい。まだ大丈夫ですよね。鳥の、あ、OK。
まだ大丈夫ですよ。
はい。
新しくする方も同じでよかったですか？
測らなくても多分同じですよね。
そうですね。まだ最近なんで、一緒の方が使いやすいと思いますね。
はい。はい。여기서 시력을 측정했고요. そしたら内田さんは他のところに行っちゃったんですか？
そうなんです。
もう来ないんですかね。全然。
もう、もう北九州の方に行っちゃいましたから。
ああ。
목이 얼마나 보트넥인 거야? 예쁘지 않아? 색? 이건 무슨 브랜드야? 예쁘다 이거. 색깔 좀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여름에 그냥 이런 거.
失礼しました。これが今、透明のレンズになってますね。
야, 낫다. 아, 이거 원래 내 거였어.
よかったら鏡見てもらってもいいですか？反射とかがなくなってるんで、綺麗になってるかなと。
오케이.
大丈夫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ごめんなさい。ちょっとバッグの方も、レンズが入ってなかったら入れます。
はい。확실히 빼니까 낫네. 아, 아. 파란 거 안 보이죠?
아, 저 열로
熱で温めて、そうです。
熱ですね。柔らかくなるから微調整しやすいですよね。
そうなんです、そうなんです。プラスチックタイプは熱で温めて柔らかくしてって感じですね。
今かけたのって曇り止めです。
はい。あ、これクリーナーです。
あ、そうですか。
レンズのクリーナーですね。
あ、
お待たせしました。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은데? あ、今左でも大丈夫ですか？
なんか傾いてる感じします？
いや、僕はしてないんですけど、見た感じどうですかね。
はいはいはい。いやいや、見た感じ大丈夫ですよ。
大丈夫、大丈夫ですか？
なんか後ろ緩いとこありますか？
うん、大丈夫です。
大丈夫そうです。
はい、はい。
ちょっと今消毒してるんで触ってもいいですか？
うん、はい。
そうですね。大丈夫そうですね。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どっちかけて帰りますか？あ、かしなしてきました。
これかけて帰ります。はい。
じゃあ新しいケースを選んでもらってるんですけれども、これがちょっとごめんなさい、ちっちゃいので、これ以外で好きなもの選んでください。
先ほどちらっと見たんですけど。
中にメガネ蓋入れてますので。
あ、はい。
ちょっとお2つ分の保証書を一緒に入れておきますね。
はい。
すみません、お時間いただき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본에 그 조프라는 저가 안경 브랜드가 있어요. 요게 저는 일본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제가 싱가포르 갔을 때도 있었거든요. 아무튼 이제 저가 브랜드인데 괜찮습니다. 일본에 여행 오시면은 혹시 안경 맞출 그런 계획 있는 분들 한번 가보세요. 제가 굉장히 격세지감을 느끼는 게 제가 20살 때 남대문에서, 그러니까 96년도, 아, 7년도에 남대문에서 그 렌즈 가게에서 알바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만 해도 일본인들이 한국 안경 저렴하다고 굉장히 많이 맞춰갔던 그런 제 기억이 있는데, 반대로 제가 일본에 와서 저가 브랜드에서 안경을 샀네요. 사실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왜냐면 지난번에 한번 왔을 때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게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본어 크게 잘하지 않아도 걔네 다 번역기 돌려가면서 해주거든요. 여러분들 아마 서비스에 감동할 거예요. 맞춰보시면 느낄 거예요. 그 점원들 친절한 건 당연한 거고, 시력 측정부터 해가지고 그 블루 라이트 요거 넣어주는 거 해가지고 다 무료예요. 그리고 심지어 어제 또 제가 대박이었던 거는 6개월 안에 오면은요 서비스 다시 해주거든요. 처음부터 다시. 무슨 얘기냐면은 도수 안 맞으면은 다시 바꿔주고 6개월 안에 해줍니다. 그리고 블루 라이트 넣었던 거 3단계로 넣어줘요. 뭐 20% 넣을 거냐 50% 넣을 거냐 뭐 이렇게 하는데 요것도 마음에 안 들면 빼줍니다. 전 사실 이 블루 라이트 코팅을 제거한다는 개념이 없었는데 어제 혹시나 하고 간 김에 물어봤거든요. 근데 오케이, 6개월 안 됐으니까 공짜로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제 방송 많이 보신 분들은 제가 방송 찍다 보면은 이 햇빛 세게 받으면 여기 파란색 블루 라이트 코팅된 거 보셨을 거예요. 근데 생활할 때는 몰랐는데 찍으면은 화면에서 이게 파란색이 보이니까 뭔가 아파 보이더라고요. 여기가 펄해가지고. 그래서 그거 제거하고 새로 맞춘 거는 아예 블루 라이트를 빼버렸어요. 투명하게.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네. 아무튼 뭐 이거저거 말이 많았는데 혹시라도 기회 되시는 분들은 꼭 해보세요. 요게 그 5,500엔 테하고 렌즈하고 다 해서 좋은 거 많이 써보신 분들은, 안경 맞춰보신 분들은 아이 뭐 가격만큼 하겠지. 물론 그렇죠. 네, 저도 뭐 항상 일본에 올 때 이 프레임 테는 그 면세점에서 사고, 그리고 렌즈는 한국 가면 맞추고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네, 저도 뭐 좋은 테, 그렇게 좋은 테까지는 아니어도 웬만큼 좋은 테는 껴봤는데 요것도 만족스러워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한국에서 요 가격에 이거 할 수 있느냐? 저는 조금 의문스럽습니다. 네.